아, 남경주 씨는 정말 A형인 줄 알고 O형인 줄 알고 사셨어요.
예, O형인 줄 알고 살았다가 나중에 그 헌혈하러 가서 <laughs> 제가 A형인 걸 알았습니다.
아, 뮤지컬 또 이렇게 후배분들과 네 분이서 올라가니까 되게 의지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멋진 무대 꾸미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남경주 씨, 서범수 씨, 성준혁 씨, 허규 씨, 화이팅!
떨린다. 괜히 역사의 순간이네요.
그죠.
손호영 씨, 사실 김현성 씨가 멋진 춤과 댄스를 보여줬는데요. 아이돌 그룹 웨이브는 이거다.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죠. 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손호영 씨의 멋진 웨이브 갑니다.
원반주로 그냥 가겠습니다.
네. 저기 손호영 씨 진짜 죄송한데 저희 음악 깔고 다시 할게요.
아니, 아니요.
예. 음악 주세요.
안 돼.
음악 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아, 잘 쳐요.
다시 한 번 더.
야, 역시 아까부터 사실 성소의 개인기를 좀 봐야 되잖아요.
계속 못 봤네 우리가.
계속 못 지금 바지 갈아입고
그래.
자,
있었는데 우리 성소의 그 유연성 한번 좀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아, 유연성이에요.
아, 근데 왜 나 다음에 해요, 이거를. 아,
아니 뭐 야, 우리
아니 진짜 유연했어. 정말. 이게 가능할까?
야, 모닝을.